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자 신고가 업데이트를 공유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실거래가 업데이트는 좀 다양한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센트레빌, 롯데캐슬, 어울림, 힐데스하임, 그리고 지웰테라스에 대한 실거래가 현황을 공유합니다. 일주일 전 거래된 은평뉴타운 구파발 금호어울림 십 단지의 오 층 매물입니다. 역대 최고가인 십억 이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용 면적은 백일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금호어울림 십 단지의 자연이 준 스케이트장을 어린이들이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은평뉴타운 마고정 센트레빌 삼 단지의 이 층이었고요. 실거래가 칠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역대 최고가를 달성하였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내용이네요. 공원보다 더 공원 같은 곳이죠. 은평뉴타운 곳곳에는 자연이 준 선물 같은 공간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더 아름답죠. 다음은 작년 십이월 십팔일 거래된 물건입니다. 한 달을 꽉 채웠네요. 여기서 한 달이란 실거래가 신고 기한을 말씀드렸습니다. 팔십사 전용 면적의 삼 층 매물이 구억 삼천에 거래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단지는 롯데캐슬 단지 중 가장 구파발과 가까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 준공된 전용면적 삼십구의 십삼 층 매물 힐데스하임이었습니다. 역대 최고가인 사억 육천오백만 원의 기록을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남겼습니다. 지금 화면 좌측에 힐데스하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단지의 전경은요, 강원도 콘도가 아니고 상림마을 아이파크와 은평 지웰 테라스를 보고 계십니다. 그중 은평 지웰 테라스가 지난 십이월이었죠. 일 층이 구억, 삼 층에 팔억 육천에 거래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웰 테라스에 거주하는 어린이들은, 네, 지웰 테라스에 사는 어린이들은 저 오솔길을 따라 초등학교에 등교하는 추억이 평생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여러 건의 실거래가 정보를 업데이트해드렸습니다. 은평뉴타운 어느 한 구역에 국한된 정보가 아니고 전역에 걸쳐서 실거래가 업데이트가 발생했죠. 이천이십 년 거래되었던 내역도 포함되어 있으니 은뉴하이에서 제작하고 있는 이천이십 년 실거래가 총정리를 한번 시청하시면 새로 추가되는 올해의 흐름을 더 쉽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눈을 밟으며 온라인 산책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고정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